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78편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78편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 백성이여, 내 율법을 들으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며 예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을 드러내려 하니 이는 우리가 들어서 아는 바요 우리의 조상들이 우리에게 전한 바라. 우리가 이를 그들의 자손에게 숨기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영예와 그의 능력과 그가 행하신 기이한 사적을 후대에 전하리로다. 여호와께서 증거를 야곱에게 세우시며 법도를 이스라엘에게 정하시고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사 그들의 자손에게 알리라 하셨으니 이는 그들로 후대 곧 태어날 자손에게 이를 알게 하고 그들은 일어나 그들의 자손에게 일러서 그들로 그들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잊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계명을 지켜서 그들의 조상들 곧 완고하고 패역하여 그들의 마음이 정직하지 못하며 그 심령이 하나님께 충성하지 아니하는 세대와 같이 되지 아니하게 하려 하심이로다. 아멘. 오늘도 우리의 구원이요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아가는 복되고 거룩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삶, 여러분 어떻게 시작하셨습니까? 우리가 아무것도 보지 않았는데 교회로 나오는 일들, 또 누구에게 듣지 않았는데 교회로 나오는 일은 정말 흔치 않죠. 부모님이 될 수도 있고 친구가 될 수도 있으며 혹은 모르는 누군가의 전도로 인하여서 복음을 접하게 되었고, 그래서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줄 압니다. 우리에게 복음을 전해준 누군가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복음을 전해준 사람이 있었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된 거죠. 미래는 어떨까요? 이제 그 사명을 우리가 가지고 나아갈 수 있어야 할 겁니다. 하나님이 기억하며 전해야 할 수 있어야 될 거고요. 거룩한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계속 외칠 수 있어야 됩니다. 특별히 우리 자신도 그 말씀을 계속 기억하며 잊지 아니하고 거룩한 삶으로 나아가야 나도 주 앞에 거룩하고 온전한 삶을 살아갈 수 있고, 또 주님을 알지 못하는 이들에게도 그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내가 받은 은혜를 나에게서 끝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바라보며 전하여 거룩한 말씀이 세대를 거듭하여 전해지도록 해야 한다라는 거죠. 오늘도 그 사명을 잘 감당하며 하나님의 은혜 안에 나아가는 우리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의 말씀이 그러한 것들을 이야기해주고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과거를 회상하면서 하나님 백성, 자기 백성들을 어떻게 이끌어 오셨는지, 그들이 기억해야 되는 것은 무엇인지, 또 앞으로 해야 될 것은 무엇인지 가르쳐주게 됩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잊지 않고 살아가야 함을 명확하게 이야기해주고 있죠. 1절에 말합니다. 내 백성이여 내 율법을 들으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시편의 기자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듣고 귀를 기울이라고 명령을 합니다. 부탁이 아니죠. 명령을 합니다. 듣는 것이 신앙의 출발이 되기 때문에 그렇죠. 로마서 10장 17절에도 말씀하죠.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많은 소리를 듣습니다. 과거보다 더 많은 소리를 우리가 한번 지금 듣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헷갈리고 복잡한 상황 가운데 놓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 반드시 들어야 하고 반드시 우리의 삶의 지침이 돼야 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죠. 알아야 믿음의 고백을 할 것이고 믿음의 고백대로 나아갈 수 있게 만들어 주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죠. 또한 우리의 삶을 지키며 거룩한 것으로 이끌어 주시는 것 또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것을 잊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우리가 어느 길로 가야 되는지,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어떤 것을 고백해야 되는지 알 수 없게 되겠죠. 시편 기자는 그것을 알기에 명령하는 겁니다. 지금 들으라고 명령하는 것은 시편 자신 기자의 자신의 말이 아니죠. 하나님의 말씀이며 하나님이 주신 율법을 지칭하는 겁니다. 그 말씀은 특별히 어떤 역할을 하게 됩니까? 그들의 정체성을 지켜주게 되죠. 특별히 이 본시는 에브라임 지파 중심에 패역했던 역사, 하나님을 멀리하고 하나님을 잊었던 그들의 역사가 끝나고 하나님의 약속대로 유다 지파의 다윗 왕조를 중심으로 이제 새 역사가 출발하게 되는 그런 것을 알리는 시로 보고 있습니다. 그럴 때 새 출발 앞에서 우리가 무엇을 바라봐야 되느냐, 우리가 어떤 길로 가야 되느냐, 다른 것이 아니라 그들의 정체성을 지킬 수 있고 그들이 제대로 살아갈 수 있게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명확하게 바라볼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시인은 자기 자신을 높이기 위해서 명령하는 것이 아닙니다. 정말로 이 백성들에게 필요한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죠.
여러분, 실은 이 명령은 이미 출애굽할 때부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강조하신 명령이며 그들이 이끌었던 모세가 그 하나님의 명령을 다시 풀어서 얘기할 때도 했던 명령입니다. 신명기 6장 4절 이렇게 말하죠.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아멘. 그들이 반드시 들어야 하는 말씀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죠. 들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오직 유일하신 여호와이시니, 우리와 언약을 맺으신 유일한 신이시니, 살아계신 오직 유일한 분이시니 우리가 그의 말씀을 들어야 한다라는 거죠. 그때도 노예였던 그들의 상태를 바꾸시고 거룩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말씀을 주시며 길을 열어주신 겁니다. 다른 길이 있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그것을 알고 있는 시편 기자가 강조하며 이야기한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그것을 기억하며 살아가야 한다라는 거죠. 시편 기자가 살았던 시대도 그렇지만 지금 시대에 우리는 말씀을 듣기도 하지만 더 많은 것들이 우리 귀에 들려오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기보다는 다른 것들이 더 먼저 생각날 때가 있고, 그런 것들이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가 되어서 내 삶을 이끌어가게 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굉장히 위험한 모습이죠. 그 불순종과 어리석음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며 기억하는 삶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시편 기자는 계속해서 이야기합니다. 2절 3절입니다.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며 예로부터 감춰졌던 것을 드러내려 하니 이는 우리가 들어서 아는 바요 우리 조상들이 우리에게 전한 바라. 여러분, 시편 기자는 감춰졌던 것을 드러내려 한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은 우리 인간이 이해하고 판단하기 참으로 어렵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하신 그 역사, 하나님이 하신 일들 바라볼 때 얼마나 이해할 수 있을까요? 돌아보면 돌아볼수록 더욱더 그렇죠. 여러분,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위하여서 하신 일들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수많은 민족들 가운데서 가장 약하다고 볼 수 있는 그런 자손들을 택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런 그들을 이끌어내 주셨죠. 그리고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철저하게 그들의 대적들을 물리쳐 주셨습니다. 가나안 땅을 허락해 주시면서 그것으로 인도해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죠. 순간순간 필요한 물품들도 그들에게 제공해 주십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의 감사는 오래가지 않았죠. 금방 불평하고 이방신을 섬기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패역한 이들을 이끌어 주셔서 약속하신 땅에 들어가게 하셨다라는 거죠. 약속하신 대로, 말씀하신 대로 그 백성들을 이끄시며 도우시며 살려주신 겁니다.
여러분, 인간의 생각으로는 없애버려도 될 그런 모습을 보였던 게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왜 그 작은 민족을 택하셔서 그 어려운 길을 가게 하시며 어렵게 그들을 구원해 주셨을까요? 우리의 생각으로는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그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과 그 은혜를 기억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될 때 우리에게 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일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너무나도 커서 우리는 다 알 수가 없죠. 그저 우리가 인식하는 정도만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냐? 우리가 그것조차도 잊으려 한다라는 거예요. 그 큰 사랑을, 그 구원의 은혜를 우리가 잊으려 한다라는 겁니다. 잊지 말고 전해야 하는데, 잊지 말고 내 삶에 새겨야 되는데, 잊지 말고 내 마음 가운데 있으면서 그 하나님의 사랑을 고백해야 되는데 어느 순간 우리 안에 그것이 사라질 때가 참으로 많다라는 겁니다. 그 잊게 되는 것이 우리를 죄로 인도하게 되고 우리를 사랑에서 멀어지게 만든다라는 거죠. 여러분, 시편 기자는 그래서 4절에 계속 말합니다. 우리가 이를 그들의 자손에게 숨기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영예와 그의 능력과 그가 행하신 기이한 사적을 후대에 전하리로다. 아멘. 전해야 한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하신 일들, 하나님이 베푸신 일들, 하나님의 모든 일들을 나도 당연히 기억해야 되고 내 후대가 그것을 알 수 있고 깨달을 수 있게 전해야 된다라는 거죠. 후대가 그것을 알아야 살 수 있고요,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내일 읽을 말씀을 보면 에브라임이 멸망한 이유에 대해서 등장하게 되죠. 사람의 눈으로 볼 때 많은 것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이 에브라임은 정말 전쟁에 능한 것들, 좋은 것들을 갖추고 있었어요. 하지만 망하게 돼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잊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그냥 알게 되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 스스로를 나타낸 이후부터 누군가를 통해서 계속해서 전해져 내려온 겁니다. 하나님 스스로 자신을 나타내기도 하셨지만 누군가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거룩한 일들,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 바라볼 수 있게끔 했다라는 거죠. 그것은 하나님을 알게 된 이들의 사명이었고 그 사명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만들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것을 들은 이들이 사명을 잊고 자신들도 그 말씀을 버리고 후대에 전하지 않는다면 은혜가 아니라 심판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게 되는 거죠. 여러분, 5절 6절에 좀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증거를 야곱에게 세우시며 법도를 이스라엘에게 정하시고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사 그들의 자손에게 알리라 하셨으니 이는 그들로 후대 곧 태어날 자손에게 이를 알게 하고 그들은 일어나 그들의 자손에게 일러서. 아멘. 여러분, 이것도 명령이죠. 반드시 해야 하는 명령을 그들에게 전합니다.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 생물학적으로 유전되는 것이 아니죠.
유전되는 것이라면 얼마나 편할까요? 내가 믿으면 내 자손도 당연스럽게 믿게 된다라는 건 그러면 내가 고생하지 않아도 될 텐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내가 믿고 있었다 해서 내 자녀들이 당연히 믿게 된다라는 거죠. 우리 교회에 나온 아이들, 우리 계속해서 바라보며 교육해야 되는 이유가 그들 가운데 믿음이 심겨지고 믿음으로 자라날 수 있게 하기 위해서라는 겁니다. 다음 후대에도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알게 하기 위해서는 이 말씀을 전해야 되고 이 말씀을 가르쳐야 되고 그 안에 하나님을 알게 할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듣게 되고 또한 그 말씀을 받아들이고 믿게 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쉬운 일은 아닙니다. 오랜 시간 동안 듣는다 하더라도 믿지 못하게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게 전하는 일에, 가르치는 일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는 일에 더 열심을 다해야 한다라는 거죠. 그것을 아시기에 하나님은 명령으로 말씀을 전하라 이야기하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항상 다음 세대를 바라보시죠. 그리고 우리 교회 안에도 교회 학교가 있는 겁니다. 교회가 아무리 크고 대단해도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그것은 실패하게 되는 거죠. 시간이 지나면 교회에 남아있는 사람들이 없게 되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도 하나님의 명령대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신 일들을 전하고 말씀이 기록된 하나님의 그 귀한 능력들을 그들에게 가르치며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읽은 성경 중에 사사기가 그런 것을 잘 가르쳐주지 않습니까? 여호수아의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땅을 정복해 나갔습니다. 정말 은혜롭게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그 힘이 없던 백성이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었던 일을 몰아내며 그 땅을 차지해 가요. 그렇게 또 여호수아와 많은 이들이 우리는 여호와만 섬기겠다 같이 결단하고 나아갔는데 그 후대들이 하나님을 잊게 됩니다. 그 땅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잊게 됨으로 나오게 되는 모습이 사사기 잘 나오게 되죠. 하나님을 잊게 되니 그들의 대적들에게 고난과 어려움을 당하게 되고 사사서를 통하여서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되어지고 하나님을 믿게 되었을 때는 다시 그들이 평안을 누리게 됩니다. 근데 또 잊게 되면 또 어려움이 겪고 또 기억하게 됐을 때 다시 하나님의 은혜를 겪게 되는 일들이 반복되는 것을 사사기를 통해 보게 되죠. 기억하고 계속 그것이 물려지고 그 안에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갈 때 그 복과 은혜가 계속 넘치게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 말씀, 이 은혜, 그 사랑 가운데 있어야 되는 이유, 오늘 말씀에서도 7절 8절에 계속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들로 그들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잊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계명을 지켜서 그들의 조상들 곧 완고하고 패역하여 그들의 마음이 정직하지 못하며 그 심령이 하나님께 충성하지 아니한 세대와 같이 되지 아니하게 되려 하심이로다.
아멘. 역사적으로 보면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이끌어 주셨습니다. 신실하게 그들을 지키시며 약속한 땅에 살아가도록 만들어 주신 겁니다. 하지만 그들이 결국 끝까지 하나님을 멀리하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했을 때 어떻게 되었습니까? 심판을 받았죠. 출애굽 1세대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사사기 시대에 하나님을 잊은 백성들은 대적들에게 고난을 당했죠. 또한 이스라엘은 대적들의 손에 무너지게 됩니다. 그 패역한 자들의 결과를 기억하면서 그 세대들과 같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깨닫고 계속 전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전에 우리 교회 이단 강의를 오셨던 한 목사님이 계셨어요. 그분께 이제 그런 질문을 누군가 했습니다. 이단을 가장 잘 분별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그렇게 질문을 했어요. 여러분, 답이 무엇일까요? 이분이 명확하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단을 가장 잘 분별할 수 있는 방법은 성경을 잘 아는 것입니다. 다른 방법이 있지 않다는 거예요. 누군가 이야기해 줄 수도 있지만 여러분 스스로가 그걸 잘 분별하려면 여러분이 성경을 잘 알고 있으면 이단을 분별할 수 있다라는 거죠. 성경을 잘 모르니 이단에 빠지게 되는 것이고 다른 길로 가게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고 그 안에 우리가 거하게 되면 패역하는 세대와 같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려는 복을 누릴 수 있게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기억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너무나도 많은 소리와 정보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습니다. 그것을 이겨내는 것도 쉽지 않고 그것을 쳐내는 것도 쉽지 않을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기억하며 그 말씀을 다음 세대에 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 공동체 가운데, 우리 삶 가운데에 남아지며 그 말씀을 의지하여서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어렵고 힘든 삶을 우리가 살아가겠지만 오직 우리의 전부 되신 하나님의 말씀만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거룩하고 승리하는 삶으로 나아가시는 우리 돈암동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오직 주의 말씀만을 따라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렵고 힘든 일들, 아픈 일들, 우리를 유혹하는 일들이 우리 삶 가운데 많이 남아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의 말씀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그 말씀을 기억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내 주변인들에게, 내 후대에게 전할 수 있는 거룩한 사명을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온전히 살아갈 수 있는 이유, 우리가 온전히 살아갈 수 있는 모습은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그 말씀을 따라서 거룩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셨고 이 세상 가운데 흔들리지 아니하고 주의 기쁜 모습을 온전히 보이며 나갈 수 있도록 채워 주시옵소서. 그 삶을 살아가면서 어렵고 힘든 우리 일들이 우리에게 몰려옵니까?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서 위로받게 하여 주시옵고 거룩한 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사랑하는 돈암동 교회를 세우셨으니 이 돈암동 교회 안에 가장 먼저 주의 말씀이 울려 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행해야 될 그 사명 또한 말씀으로 깨닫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서로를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며 우리가 행해야 될 것 온전히 깨닫고 나갈 수 있는 사랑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어려워하고 힘들어하는 들이 있습니까? 우리가 그들을 기억하며 함께 말씀대로 기도하며 나갈 수 있는 사명 또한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한 하루를 살아가게 됩니다. 주여, 이 자리에 나와서 부르짖는 이들의 그 마음, 부르짖는 이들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셔서 이들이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며 거룩하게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오늘도 우리의 모든 것 들으시고 함께 하실 것 믿사오며 우리 사랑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